안녕하세요. 네시의 특허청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얘기할 이야기 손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빛의 변화로 농업의 변화를 만들고자 하는 기업 쉘파스페이스 대표 윤자문입니다.
네, 윤자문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 쉘파스페이스 회사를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요, 농업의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첨단 농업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벤처기업으로 한마디로 정의를 할 수 있겠는데, 자, 특히 그 쉘파스페이스의 그 스마트팜 기술이 아주 대단하다고 들었습니다.
네.
자, 사실 그 스마트팜 시장은 해외 유명 기업은 물론이고 우리나라 그 대기업도 예, 아주 그 나설 정도로 경쟁이 치열한 그런 분야인데, 자, 그렇다면은 쉘파스페이스의 스마트팜은 어떤 대단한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까?
예, 지금 저 기후변화, 광부족을 통하여 우리 농업에서 우리나라의 시설원의 한 오 퍼센트 정도도 이미 식물 재배할 때 그런 보조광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 농업용 광원들은 대부분 산업에 쓰거나 아니면 사람이 쓰는 광원을 이런 식물한테 하다 보니 식물한테 적합한 파장을 주지 못해서 오히려 예를 들어서 딸기를 키울 때 과실이 잘 되는 게 아니라 키만 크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저희는 어찌 보면 이런 파장 변환 그리고 광도를 조절하여서 식물을 위한 그런 파장과 광도를 낼 수 있는 그런 광원을 개발하였고, 이것은 품질뿐만 아니라 생산성까지 증대시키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그 흔히들 그 농작물을 키울 때는 뭐 온도나 습도 그 정도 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빛의 파장까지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거든요.
네.
자, 그렇다면은 구체적으로 어떤 그 기술적 의미에서 빛의 파장이라는 게 중요한 건가요?
말씀하신 대로 이제 식물이 태양을 충분히 받게 되면 아무 문제가 없겠죠. 우리가 살면서 식물은 태양에 적응해서 살아왔기 때문에.
네. 네네.
어, 그런데 현실에서 이제 태양의 부족에 대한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고, 시설로 내려가니까 더 이제 태양 광도가 부족하게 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우리가 성장할 때 여러 가지 영양소가 필요하듯이 어, 식물도 어, 생장할 때 어, 단계별로 필요 파장과 강도가 각기 다르고, 저희의 컨셉 자체는 태양도 필요한 파장이 있고 불필요한 파장이 있다.
네. 음.
그래서 태양이라, 태양을 준다 해도 모든 게 다 식물한테 이롭진 않다는 그런 개념 하에서 필요한 파장만을 생장 단계별로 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상 종에 대해서 상품성과 품질을 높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음. 네.
그런데 우리가 이게 먹을 수 있는 종들이 한 삼만 종이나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상추 종만 해도 한 백 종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이제 그동안은 구현하기가 쉽지 않았던 게 그런 문제점이었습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그 셀파스페이스에서 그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루어낸 제품이 셀파 라이트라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자, 이렇게 그 기술적으로 완벽하지만, 그렇습니까? 처음에 그 셀파 라이트라는 것을 개발했을 당시에는 소비자 뭐 반응이 제가 듣기로는 뭐 그렇게 뭐, 에, 뭐 그닥 좋지만은 않았다는 내용을 들었는데, 어떤 부분에서 그 소비자들의 반응이 좀 부정적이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래 겪었던 어려움을 어떻게 또 해결하게 됐는지 그것도 같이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어, 일단은 저희가 식물의 생장 상태별로 다양성을 구현하는 그런 라이트다 보니까 제품 자체가 크기가 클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원가가 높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그래도 또 이렇게 덩치가 크다 보니까 이런 그 식물을 키우는 환경에 좀, 좀 어울리지 않은 디자인적으로 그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네. 음. 네. 네. 아, 네. 음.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좀 사이즈가 작아야 되고, 좀 어찌 보면 식물한테 어울리고 또 원가도 줄일 수 있는 이런 그 어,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인력도 저희는 그런 기구 설계라든지 디자인 인력도 부족해서 항상 이제 고민을 하고 있는 차에 지식재산 활용 전략 지원 사업 이 과제를 통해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하고 지원하게 되었고, 이것을 어찌 보면 성공적으로 해결하여서 저희가 그 기반으로 씨이에스 이천이십 년 이번 일월 달에 갔다 온 그 행사에서 혁신상까지 받게 된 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그렇군요. 그 사실 그 셀파 스페이스뿐만 아니라 많은 스타트업과 그 강소기업들이 기술력은 뛰어나지만 제품 개발이나 시장 개척 등에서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주지의 사실인데 말이죠.
예.
자, 그래서 이러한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특허청과 그 한국발명진흥회는 이종융합이라는 어떤 해결책을 또 시도하기도 했는데, 자, 쉽게 말해서 그 다른 기술 분야에서의 그 특허를 활용해서 예, 해당 분야의 기존 문제점을 해결한다는 일종의 발상의 전환이 되겠는데, 자, 그렇다면은 저희 특허청과 발명진흥회로부터, 어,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받게 됐는지 그것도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예. 맞습니다. 예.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력, 저희 같은 작은 스타트업이 가지지 못하는 인력 구성에 대한 어찌 보면 그 전문가 집단을 연결하는 고리가 이번 과제를 통해서 된 거고요.
네.
디자인, 사이즈 줄이는 거, 그다음 원가 절감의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변리사와 이제 디자인 업체와 함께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외로 이제 그 기존에 있는 특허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지퍼락 형태의 그 필름 교체 방법을 활용해서 사이즈뿐만 아니라 이제 교체 편의성까지 도모할 수 있게 됐고요.
네. 음. 네. 어. 아. 네.
역시 이제 특허청이 보유하고 있는 디자인 업체가 그런 그 기술력에 대한 검증된 기관이다 보니까 그런 식물의 재배 환경에 맞도록 하는 디자인까지 나오게 되어서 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성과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어, 네. 음. 아. 그렇군요. 아까 말씀하신 타 분야가 지퍼락 쪽에 있는 그런 기술.
예, 맞습니다.
네.
저희가 교체를 어, 필름의 교체를 해야 되는데 어, 기존의 방법으로는 전체 기구를 한 번에 교체해야 되는 그런 어, 아이디어였다면 단순히 지퍼락으로서 필름만 교체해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었다고 봅니다.
필름 교체. 네. 음. 네. 아, 네네.
예.
그렇군요. 자, 이런 그 이종융합의 특허 방법론을 시도하니까 마침내 쉘파스페이스의 어떤 기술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그런 혁신을 이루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은 실제로 셀파라이트를 사용한 시장에서의 반응은 어떤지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그 어떤 모든 그 식물이나 농작물을 다 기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대표님이 특별히 생각하시는 어떤 식물이나 또 농작물 같은 게 있, 있다면 그것도 같이 묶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일단은 요번에 씨이에스 어, 이천이십에 저희 제품을 처음 이제 어, 대중에 전시를 하게 된 거고요.
네.
어, 제가 뭐, 어, 밥을 먹을 시간이 없을 정도로 인기가 많아서 많은 어, 그 대기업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리테일이나 distributor와의 면담을 하였고, 총 면담 횟수만 한 그 삼백 회 가까운 면담을 하였고요.
오, 네네네. 네.
후속도 지금 한 사십 회 정도 추가 미팅을 할 정도로 호응이 좋았습니다.
네.
고객들의 반응을 바탕으로 저희가 실증을 지금 미국에서 준비하고 있고요. 실증 이후에 어, 저희 양산 체계를 갖춰서 실질적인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대상 작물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네네.
이게 수익성이 있는 그런 작물이 선택해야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하고 있는 것은 특용작물 쪽과 그 다음에 한국산 딸기가 인기가 많습니다.
음. 어, 네.
한국 딸기 시장 자체가 어, 우리나라 시장만 해도 한 일조 사천억 정도 시장으로 큰 시장을 이루고 있고, 그 중에서 한 삼, 사천억 정도를 해외에 수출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딸기 시장도 같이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조만간에 그럼 대표님이 재배하신 딸기 한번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예, 저희가 그런데 이제 생산은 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저희가 기술 개발만 주로 하기 때문에 저희 기술이 이제 적용된 딸기를 어떤 농가에서 재배하게 된다면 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은 지식재산권을 활용한 이종융합으로 스마트팜 시장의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는 맞춤형 가변 라이트를 바탕으로 한 쉘파스페이스의 기술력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는 국내는 물론 세계 시장에서도 각광을 받고 있는 쉘파스페이스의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쁘신데 오늘 나와주신 윤자문 대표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